반갑다. 나는 모든 인생을 즐기고 있는 권대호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어, 오늘은 뭔가 궁금할 게 있는데, 어, 야, 이거 만 팔천 회 넣었고, 오, 아, 이거는, 와, 이것도 천이백 회, 오, 이건 구백 회, 오, 이것도 천 회 같죠? 뭐, 조회수 좀 많았는데, 그 중에서 이미 사라진 건축물이 하나 있어요. 여- 이 영상에서 한번 볼게요, 그걸. 한 삼백 회 정도. 어디, 어디 있지? 그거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겁나 낡아 보이는 고택. 왜 그게 없어? 찾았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건데요. 이거, 이 고택 있잖아요. 이 고택이 없어졌어요, 여러분들. 철거됐더라고. 아직 일주일은 안 됐거든요, 여러분들. 이 고택이 없어졌어요. 보시면은 이거요. 이게 이런 배가 한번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, 이거는 이천십팔 년 때 찍었어요. 이천십팔 년, 여기 이천십팔 년. 그러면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계속 이동 중입니다. 자, 이거예요. 네, 꽤 낡았죠? 아, 다 부서졌죠? 네, 진짜 여기 고택이 없어졌다니까요, 여기. 낡은 고택. 아유, 왜 이래, 이거. 다, 다 철거했죠. 내가 여기서부터 들어갔고, 네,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가을마을에 이미 진짜 낡아 보이는 고택 한번 탐방해 보았습니다. 탐방, 어, 비 올려놔 하네. 그러면 오늘 영상 끝. 철거했어요. 이제는 못 봐요, 그 고택은 이제. 자, 영상 끝.